자, 24번 문제는 이차함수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고 자연수 k값의 최대값을 구해달라 그랬어. 그럼 가장 단순한 거지. 자, 결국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무슨 뜻이야? 교점이니까 둘을 연립할 거야. 그지? 그럼 둘을 연립을 해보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라는 식과 y는 3x 플러스 1이라는 애를 연립시켜 달라는 소리지. 연립하면은 자, 어떤 식이 나와? 0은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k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나와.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썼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0보다 크다라는 식을 가지고 문제만 풀면 돼. 자, 그럼 얘를 계산해주면 b제곱 마이너스 4a c겠지? 얘가 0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4k 플러스 29가 0보다 큽니다 라고 나오고 마이너스 4k가 마이너스 29보다 큽니다. 자, k는 자, 4분의 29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부등호가 바뀌겠지. 음수 곱해주니까. 그럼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4분의 29 얘가 몇쯤 되는 애야? 7점 몇쯤 되는 애다 라고만 알고 있으면 돼. 그지? 그러면은 k가 될 수 있는 최대값의 자연수는 몇이다? 7이다 라고 이렇게 문제만 풀어주면 끝나겠네.